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오천사백이십육 번 비밀 편지입니다. 이 문제는 우선 이런 정사각형 형태의 편지 내용을 먼저 작성을 한 뒤 그 편지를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로 회전을 시킨 뒤 세로열을 기준으로 작성을 했을 때 띄어쓰기는 하지 않고 이렇게 오른쪽의 형태로 변형된 편지가 주어졌을 때 왼쪽의 형태로 다시 되돌아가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그에 따라서 입력은 첫 번째 줄에는 테스트 케이스의 개수가 먼저 주어지고 그 다음 줄부터 테스트 케이스의 개수만큼 한 줄로 미리 오른쪽 형태처럼 암호화된 편지가 주어지고, 편지는 알파벳 소문자 대문자로 이루어져 있고 항상 제곱수라는 것을 이해하고 문제를 풀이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확인해 보면 우선 반복문을 통해서 테스트 케이스의 개수만큼 코드를 반복하게 하고, 첫 번째로 인풋을 받는 것은 이미 변형된 암호이므로 이렇게 뭐 패스워드 메시지 뭐 이런 식으로 변수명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정사각형의 크기를 구해야 하는데 이것은 패스워드 메시지의 제곱근을 구해서 그것을 하나의 변으로 취급을 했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항상 제곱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곱근을 구하면 정수의 형태로 떨어지게 되어 있고, 여기서 굳이 int형으로 한 것은 정수 형태로 맞아 떨어지지만 제곱근을 구하면 형태가 정수 형태가 아니라 float의 소수 형태로 붙기 때문에 뒤에 소수점이 붙어서 그것을 지우기 위해 int로 형변환을 한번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구한 한 변의 길이를 바탕으로 저 원래 오른쪽의 형태를 이제 구현을 하는데, 그것은 반복문은 h를 기준으로 진행을 하고 거기서 원소 안에 들어가는 건 h 곱하기 m과 h 곱하기 m의 괄호해서 플러스 일을 해주면 사이즈가 딱 h만큼씩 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사각형의 크기대로 이제 이루어진 새로운 리스트가 만들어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반복문에 진입을 하는데, 이번에는 첫 번째 반복문은 마찬가지로 정사각형의 형태이기 때문에 다시 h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 이번에는 h에 마이너스 일을 사용했는데 이것은 순서가 오른쪽에 있는 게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먼저 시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역순으로 뒤집는 의미를 사용해서 역순부터 이렇게 세로열로 취급을 하기 위해 마이너스 일을 하면 이거는 가로의 끝에서부터, 이거는 세로의 첫 번째부터가 되기 때문에 이를 j와 i로 담게 되면 가장 오른쪽 끝에서부터 세로열로 하나씩 내려오는 코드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전부 모은 것을 unpacking을 해주면 원래 작성했던 편지의 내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 코드를 제출을 하면 이렇게 무사히 통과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오늘의 코드 리뷰는 여기서 이상 마치겠습니다.